자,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9장 말씀 함께 읽고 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1절부터 7절까지는 다섯 번째 재앙, 악질과 관련된 이야기죠. 그리고 8절부터 12절까지는 여섯 번째 재앙, 독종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3절부터 26절까지는 일곱 번째 재앙, 우박과 관련된 이야기고요. 그리고 27절, 7절부터 35절까지 이 말씀은 거듭되는 바로의 거짓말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입니다. 지난번 말씀과 같이 이번 주도 계속해서 이제 애굽 땅에 재앙이 내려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 다른 건 아니고 27절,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뇌성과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 머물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34절, 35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바로가 비와 우박과 내성에 그친 것을 볼 때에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강케 하니 그와 그 신하가 일반이라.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할 때는 하나님 찾잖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힘겹고 어려우면은 납작 엎드리죠. 엎드리고 엎드리고 뭐 잘못한 사람은 회개를 하고 후회를 한다라고 이렇게 막 눈물을 흘리고 그러죠. 근데 이제 그때뿐입니다. 대체로 보면은 사람들 마음이란 게 그때뿐이에요. 지나고 나면은 그 위기와 절박함과 갈급함과 아픔이 지나버리면 또 금세 잊어버립니다. 그게 인간의 어떤 특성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들도 똑같습니다. 34절, 35절 말씀에 그러잖아요. 마음을 바꿔버립니다. 막 재난이 일어나고 고통스러울 때는 막 아이고 하나 제발 이걸 피하려고 이 위기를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 자기들은 악하다 그러고 막 그렇게 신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고통들이 싹 이제 물러나고 나면은 시기가 문제지, 뭐 빠르고 늦고의 차이점이 있을 뿐이지, 보통은 이제 그 고통과 아픔들이 싹 지나고 나면은 마음이 또 바뀌잖아요. 달콤했던 그 과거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게 이제 우리 인간의 일반적인 이야기지요. 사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요 며칠 전에 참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 고등학교 동기인데 이 친구가 배가 아파서 급하게 응급실에 갔더니만은 배탈인 줄 알고 갔더니만 이제 검사를 해야 된다 그러고 검사하고 나니까 이제 암이고 대장암인데 많이 전이가 됐다고 그렇게 이제 한답니다. 그래가 수술하고 이제 항암 치료를 지금 하고 있는데, 답답한 게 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 불행은 한꺼번에 몰려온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친구 와이프도 또 유방암을 지금 치료 중에 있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충격이 왔겠지요. 그죠? 사실 이제 그 친구하고 저하고 뭐 개인적으로 크게 친하고 뭐 친하게 지냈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한 3, 4년 전부터 이제 소식을 접하게 되고 또 뭐 어떤 모임들 가운데에 이제 몇 번 만나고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그런 어려운 얘기를 듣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도 뭐 동기고 친구라고 뭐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뭐 뜻있는 친구들 몇 명과 이제 함께 이렇게 뭐 한번 또 다시 한번 만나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갖고 있는데, 꼭 그 친구가 뭐 지금 바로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자기가 되게 아프고 다급해지니까 확실히 이게 말부터가 이게 벌써 달라져요, 사람이.
뭐 겸손하다고 할까요? 어쨌든 조금 말에도 조금 좀 부드러워지는 면도 있고, 또 좀 고다있던 모습도 좀 부드러워진 면이 또 있는 것 같고, 일단 여러 배로 좀 사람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도 알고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사람은 아프고 고통스럽고 할 때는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당연히. 자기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를 이제 겪고 나면은 이렇게 머리가 절로 숙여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때뿐이잖아요. 그 시기가 지나버리면은 다시 원래의 옛 모습으로 돌아가기만 되면은 또 돌아가요. 그 모습대로. 원래 자신이 하던 행동들, 또 말투들, 그런 습관들이 또 그대로 또 다시 회복돼 버립니다. 또 그 안 그런 사람도 있겠죠. 물론. 그러나 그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사람은 좀 겸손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꼭 이렇게 불행과 아픔이 닥쳐야만이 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또 때로는 가끔 하나님의 그 깊은 그 은혜를 만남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거듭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대개 보면은 좀 많이 겸손해지는 모습들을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전투적인 모습은 대체로 보면은 많이 사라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싸울 때는 또 싸우겠지만은 어쨌든 좀 구별을 한다고 할까요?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하고 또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있어서만큼은 뭐 거의 목숨을 내놓기도 하지요. 쉽게. 그렇게 어렵게 어려워하질 않습니다. 뭐 하나님의 일, 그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즉 하나님을 믿는 거고, 또 하나님을 믿는 거라는 것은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파하는 거죠. 그런 와 관련돼서는 그렇게 주저한 바가 없습니다. 어쨌든 이왕이면은 사람이 변해야 된다고 했을 때에는 이렇게 고통 가운데에서, 이런 큰 재난 가운데에서 사람이 변하면은 좀 안 좋죠, 그죠?
그보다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사람이 변화를 받게 되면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뭐 당연히 그것을 바라고 원하는데, 근데 그게 뭐 제가 원하고 바란다고 해서 뭐 그렇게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이 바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바로가 이렇게 강팍해지고 막 힘겹고 고통스러울 때는 또 납작 엎드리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 바로의 마음을 이렇게 치신 거예요. 건드셔서 그렇게 강팍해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그건 이제 하나님 스스로가 하나님 스스로를 나타내기 위해서 또 많은 인류에게 살아계신 나 여호와를 나타내고자 합니다라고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은 그런 것 같아요. 이 모든 상황들, 정황들을 봤을 때에 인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야말로 그냥 피조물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세계 또 혹은 이런 우주 안에 작은 한 부분에서 인간은 정말 먼지와 같다는 거예요. 불면 날아가 버리고 없어질 만한 그런 존재밖에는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또 그 이상의 우주보다도 큰 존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근본 우리 인간은 이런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연결된 하나님의 백성과 관련된 사람이면은 생명이면은 대단히 귀한 인물이고 대단히, 대단히 큰 인물이 될 수도 있기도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그가 세상을 지배하는 자라 할지라도 그는 먼지와 같다는 겁니다. 제 친구도 뭐 자기가 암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사실. 그 친구 입을 통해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 정말 건강에 신경 썼고 운동도 많이 했고 술도 그렇게 절제를 하고 뭐 음식도 참 가려 먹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직업도 뭐 보험 대리점을 하고 있고 이래서 뭐 그렇게 다른 사람들은 뭐 아웅다웅 악착같이 그렇게 살고 하진 않았다라고 이제 그렇게 뭐 비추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암에 걸리리라고는 생각도 못한 거죠. 이게 먼저 부인이 또 유방암이라고 해서 뭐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더더욱 건강에 신경을 썼겠죠. 그런데 덥석 배 아파서 병원 갔더니만 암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전이가 많이 된 상황이에요. 이게 말기암입니다. 말기암.
믿기지가 않더래요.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라면서. 지금 이제 항암치료 8차 들어갔는데 어젠가 뭐 들어갔다고 했는데, 아래, 그죠? 금요일날. 이제는 이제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어쨌든 사람은 이런 존재이거든요. 지가 대통령이면 뭐합니까? 전 세계를 장악한 권력자이면 뭐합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지가 역사에 남을 만한 인물이 된들 뭐합니까? 살아있을 때 그게 중요한 거지. 죽고 나서 그거 누가 누가 대단한 인물이었더라. 극한다고 해서 그게 뭐가 어떤데요? 그거 어쩌자는 겁니까, 그게? 아무 소용없는 거거든요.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다 헛되다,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그거예요, 그거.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그게 답이고요. 그 쓸데없는데 너무 악착같이 그렇게 안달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은. 저도 그걸 요즘 와서 친구를 통해서도 느끼고 제 자신을 돌아봐서도 요즘 더더욱 그걸 느낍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그런 게 더 느껴지곤 합니다. 어쨌든 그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너무 악착하게 그렇게 살 것도 아니고 또 너무 깊이 있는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행복이란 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뭐 신불신간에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내 가진 게 사실은 일단 내게 있는 게 그게 사실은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내게 없는 걸 가지고 그걸 바래고 악착같이 이루려고 막 애를 쓰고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족할 수 있고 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이 행복지수가 훨씬 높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심지어 아프리카 원주민들 그 콜라병 하나, 그 우리는 쓰레기잖아요, 그거. 그거 내버리는데도 신경 써서 내버려야 되고. 근데 아프리카 원주민들 중에는 그런 페트병 그게 대단한 그 값어치를 하는 소중한 재산입니다, 그게. 그들에게는 그게 그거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게. 그런 걸 우리가 몰라요. 내 어렵고 힘든 건 아는데 다른 사람이 어렵고 힘든 걸고 하는 그런 건 또 잘 모르잖아요. 참 그런 거 생각하면은 참 답답한 존재지요, 우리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것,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 이거 사실 어쩌면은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다른 누군가가 있었다라고 생각하면은 간단합니다. 그냥 답이 나온 거예요. 내 집이 너무 허름하고 부족하고 참 답답해지고 불만스러운 그런 심정인 분들 계십니까? 집도 절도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남의 집에 살면서 눈치 봐야 되고 서러움을 겪는 그런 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렇게 저렇게 따져보면은 어떤 사람은 달새방에 살면서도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빌딩을 수채, 수십 채를 갖고 있는 사람도 늘 불안해하고 불만해하고 행복하지 못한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돈 가진 분들이 대단히 불행한 모습을 갖고 이래 살아가는 것 저 주변에서 좀 봅니다. 어쨌든 우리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과 그런 의식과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살면 안 되겠죠. 그죠? 많고 적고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없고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느 날 아무 의미 없는 없게 되는 그날이 불현듯 찾아옵니다. 그런 거 생각하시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그냥 좀 넓게 우리 예수님의 어떤 그런 모습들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올 때도 그냥 빈손으로 왔고 갈 때도 그냥 빈손으로 가겠죠. 그죠? 마음 편안하게 주 안에서 평안하게 그렇게 지내는 오늘 됐으면 합니다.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칩시다.